오늘은 그 세발나물을 이용해서 세발나물 채소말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닷가에서 나는 봄나물로 갯벌과 염분을 먹고 자라서 싱그러운 식감과 짭조름한 맛이 일품인 세발나물. 세발나물에는 섬유질과 엽록소가 풍부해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다. 오늘의 두 번째 요리는 세발나물 채소말이. 먼저 깨끗하게 세척한 세발나물을 작게 썰어준다. 믹서에 물을 조금 붓고 썰어놓은 세발나물을 함께 넣은 후 곱게 갈아주는데 나물의 식감을 원한다면 조금만 갈아준다.
세발나물을 믹서기에 가실 때에는 곱게 갈아주셔야 되는데요. 오늘 즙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안에 있는 내용물까지 다 사용하고요. 또한 세발나물이 조금 짠 맛이 있기 때문에 소금간을 따로 안 할 겁니다. 그러니까 잘 갈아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커다란 볼에 갈아놓은 세발나물 즙을 붓고 밀가루를 더해 걸쭉한 밀가루 반죽을 만들어준다. 달걀은 지단을 만들기 위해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해놓고 소금 간을 해놓자. 이제 각종 채소를 채로 썰어두는데 양파와 당근, 오이, 청피망, 홍피망, 그리고 표고버섯은 채썰기를 하고 팽이버섯도 가늘게 찢어 준비한 후 오이와 양파, 당근은 소금 간을 해둔다.
네, 오늘은 세발나물 채소말이에서 채소를 주로 사용했는데요. 채소 말고 과일도 아주 좋습니다. 배나 사과나 딸기, 특히 파인애플 넣어서 만드시면은 크레페 같은 아주 맛있는 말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노른자와 흰자로 분리해놓은 달걀은 각각 따로 부친 후 가늘게 채를 썰어놓는다. 이어서 오이와 양파를 비롯한 채소도 따로 볶아놓자. 달궈진 팬을 기름으로 한번 코팅한 후 세발나물 반죽을 한 숟가락씩 올려서 전병을 붙여준다. 한 김 식힌 세발나물 전병을 펼쳐놓고 볶아놓은 채소를 골고루 올려준다. 준비한 지단도 함께 올린 후 전병의 끝을 잡고 김밥 말듯이 돌돌 말아준다. 그리고 어린잎과 함께 발사믹 소스를 뿌려주면 세발나물 채소말이 완성!
오늘은 세발나물 채소말이에서 발사믹 식초가 조금 새콤달콤하죠? 근데 씁쓸한 맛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딸기잼이나 아니면 초콜릿 시럽 같은 그런 다양한 소스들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집에서 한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나물로만 먹던 세발나물의 색다른 변신, 세발나물 채소말이. 부드러운 전병 안에 아삭한 채소들이 한가득. 채소를 싫어하는 아이들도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다.